Apple 제품 필수템 공개, 각 제품별 장단점과 사용자 리뷰 분석. 속도의 답답함을 느끼셨다면 이제는 Apple 정품 라이트닝 C타입 충전 케이블로 그 고민을 해소해보세요. 충전할 때마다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더 이상 느린 충전 속도에 지체하지 마시고 고속으로 안정적인 충전을 경험하세요. 이 제품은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여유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용자들의 평가도 놀랍습니다. 많은 분들이 빠른 속도와 안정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터의 넉넉한 길이 덕분에 침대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발열 걱정 없이 신속하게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PD 충전기와 함께 사용 시에도 탁월한 효율성을 자랑하며 정품이라는 안심감으로 단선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스마트 디바이스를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해보세요. Apple 정품 라이트닝 C타입 충전 케이블로 충전의 혁신을 경험하세요. 모든 기기를 위한 혁신적인 충전 솔루션을 찾고 계십니까? 이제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Apple 60W USB-C 충전 케이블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 하나로 다양한 기기를 손쉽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USB-C 출력 단자로 빠르고 안정적인 충전을 경험하세요. 여러가지 다른 충전기를 찾아다닐 필요가 없어집니다. 귀하의 삶에 편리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실제로 이 제품을 사용해본 고객들은 아이패드의 비정품 케이블 대신 Apple 정품을 사용한 후 놀라운 내구성과 안정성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맥북과의 연결 속도가 빨라져서 만족스러운 충전 시간까지 누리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구입하시고 이 편리함과 성능을 직접 체험해보세요. Apple 기기 충전의 새로운 혁신 바로 여기 있습니다. 짧은 케이블 때문에 불편하셨다면 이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Apple MagSafe 충전기 2m가 그 답을 드립니다. 2m라는 넉넉한 길이로 침대든 소파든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석 결합으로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하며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아이폰과 에어팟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 따르면 2m라는 긴 길이 덕분에 거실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자석 결합 덕에 간편하고 정확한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또한 아이폰뿐만 아니라 에어팟 프로까지 손쉽게 충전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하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지금 바로 Apple MagSafe 충전기 2m로 더 나은 충전을 경험해보세요. 더 이상 짧은 케이블의 제약을 받지 마시고 자유로운 사용의 편리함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